안녕하세요. 우리는 캔들즈.
뭐 하고 있어요?
그 운전면허 필기 시험 보고 싶은데 공부한 적이 한 번도 없어서 그 어플 있거든요.
오, 진짜요? 오, 와, 오, 대박.
그걸로 하고 있어. 하려고. 근데 내가 저번에 또 자랑할 게 있지요.
오, 뭐예요, 뭐예요?
85점 맞았었어요.
오, 대박.
모의고사를 봤거든요. 대휘가 지난번에 약속했던 입욕제는 우진이에게 줬나요?
와우.
또 대휘 또 까먹었다 한 거 아닌지 궁금해요. 우진 씨 무릎 꿇을게요.
맞아요.
너무 죄송해요 진짜. 아니 이거 어떡해.
이제 필요 없어요.
형 근데 있는 건 알죠?
주지 마세요.
형 있는 건 알잖아요.
모르죠 저는.
아 있어요.
그래요?
있는데 내가 지금 저 상자도 아직 못 뜯었어. 미안해. 진짜 있긴 해.
지금쯤이면 그냥 제가 사서 쓰는 게.
<laughs>
대휘 소리 냈다. 대휘 소리 냈다. 대휘 소리 냈다. 대휘 소리 냈다.
저는
생각만 해도 행복하구나.
팬데믹이라고?
생각만 해도 행복하구나.
팬데믹이라고? <laughs> 우리가 팬데믹이야? <laughs> 우리가 팬데믹이야?
저는 펜트하우스요. <laughs> 펜트하우스. AB6IX는 저한테 100층짜리 100층 펜트하우스인 셈입니다.
저는 사랑의 불시착이라고 생각합니다.
사랑의 불시착이요? 사랑의 불시착이요?
네. 왜냐면 저희 모두 여기로 올지 어떻게 알았겠어요. 다시 그 불시착한 곳으로 돌아가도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훗날 먼 미래에서 여기 봤을 때도 너는 지금 이렇게 된다 해도 그때로 돌아가겠냐 했을 때 돌아간다고 말할 수 있는 좋았다. 만약 너가 날 만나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그때 선택하라고 해도 넌 지금과 같을 거야?
그게 뭔 소리야?
나.
아, 당연하지.
나로 하자.
당연하지. 당연하지.
카메라 그럼 없다 생각하고.
어.
아, 거짓말 치지
이 네 명을 선택하겠지.
아, 거짓말 치지.
이 네 명을 선택하겠지. 아이고 참.
왠지 알아? 사랑이 불시착에서 나온 거. 예를 들어 북한 가서 너무 힘들었잖아. 근데 그렇게 힘들기까지 해서 이 리정혁이라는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냐? 근데 그러고 싶다.
그러고 싶다. 그럼 나는 윤세리 살짝은 캄 다운해서 갈 예정인 것 같은데.
너무 감동적이지 않아? 거짓말 치지 마.
그죠? 거짓말.
저희가 비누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.
비누 비누 let's 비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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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비누.
뭐야?
내가 좋아하는 노래.
귀엽네. 귀엽네.
What's the answer? 모르겠어. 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요. Answer 모르겠어. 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요. DJ석에 앉아있는 제 모습 어떤가요?
귀엽네요. 귀엽네요.
아니 너무 잘 어울리는데?
뭔가 색보정을 합니다.
오, 그거 일반 카메라예요?
일반 카메라에.
거짓말하지 마세요.
진짜요?
아니, 일반 카메라인데 그렇게 이쁠 수가 있다고요?
일반 카메라인데 색보정만 한 거야.
어떤 방법이 있을까요, 대휘 씨?
저희가 눈치 게임을 하는 거예요. 그래요? 눈치 게임을 하는데 이제
대휘야 오늘은 좀 덜 귀엽다. 대휘야 오늘은 좀 덜 귀엽다. 대휘야 오늘은 좀 덜 귀엽다.
아니 근데
짜증 짜증
힘들어 힘들어. 그 사전에 저희가 근데 네, 그거를 그게 아마 킬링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거를 킬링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거를
대휘 오빠를 짝사랑한다던 우진 오빠 사회적 거리두기 한다고 들었는데 어때요? 효과가 있나요?
이대휘 거리두기죠.
이건 대위적 거리두기야.
<laughs> 대위적 거리두기.
근데 이제 나 너와 거리를 좀 둬야겠어.
뮤비 얼마나 예쁘게 나올까?
아니, 우리 붙어있는 모습이 너무 많아. 내가 보는데 다 너랑 이러고 있어. 우리 이제 너가 너무 좀 자만할 것 같아서 내가 거리를 좀 둬야겠어.
횟수를 정해. 그래.
내가 널 너무 그렇다고 하니까 너가 좀 약간 좀 그런 것 같아. 약간 뭔지 알지?
그래서 자만할 게 뭐가 있어?
뭔지 알지?
아, 오케이. 거리를 아, 이 정도 딱 좋네. 방금 거리 둔다 하지 않았어요?
자꾸 어디가 가지는 말고.
이렇게? 이거 어떠세요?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?
어떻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? 되고 있는 것 같아요?
저는 우진 씨가 조금 더 저한테 애교를 많이 부려줬으면 좋겠어요. 조금 더 저한테 애교를 많이 부려줬으면 좋겠어요. 또 이게 하다가 안 하니까 되게 찝찝해요. 아니 진짜 해요. 아니 진짜 해요. 아니 진짜 찝찝해요. 아니 진짜.
방금
아니 진짜.
심쿵했어.
아니 진짜.
아니 심쿵이 아니라 그냥 심쿵도 안 해요.
뭐가 좋아요?
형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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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골라요.
이건 심쿵도 안 해요.
아니요?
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.
아니 뭐 껴안는다거나.
행동 어떤 행동?
제가 요즘에 아는 적 있나요?
아, 요즘 좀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구나.
저는 지금 한 달 동안 그런 적이 없어요.
그러네.
계획적이야.
네.
그러게. 어디 뭐 상처라도 받았었어요?
네?
아니 뮤비 찍은 날이 마지막이야.
이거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
오늘부터는 대휘를 안지 않을 거야. 이렇게. <laughs> 아니, 오늘은 디데이
그죠?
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.
아니 거짓말이 아니에요. 진짜. 아니 좀 찝찝해. 하다가 안 하니까 찝찝하더라고요.
그래?
하더라고요.
그래? 그래?
<laughs> 아, 해주세요.
그러면 안 하다 하면 후회할 텐데.
아유, 해주세요. 해주세요.
<laughs>
1, 2 감사드리고 또 에비뉴 우진이 형이랑 내가 대기실에서 뭐하고 지내는지. 또 잘 보시라고 내가 이거를 닦아주고 갈게.
이럴 거면 같이 하라는데?
<laughs> 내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. 하루 종일.
아니, 넌 자다 일어나도 상태가 좋아.
하여튼 우진 씨와 굿밤 보내세요. 요즘 기분은 purple.
Blue?
네.
아니 보라?
좋지도 안 좋지도 않고요. 그냥 이왕 태어난 김에 잘 살아보자.
열심히 살자.
이런 마인드로 살고 있어요.
잘 살아보자.
Good mind.
은근 무겁지.
와. 와. 와.
왜 이래? 왜 이래?
오. 야, 너 여기 봐봐.
네.
원래 이런 검은 이런 티셔츠를 입으면 여기 이렇게 보여.
네. 네.
이렇게 보여.
네.
이렇게 보여.
네.
여기 너 봐봐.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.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지.
오, 그러네?
원래 이렇게 해야지.
<laughs> 형 너무 막 윤곽을.
원래 이 모양새가.
<laughs> 형 되게 되게 더러워.
<laughs> 약간 뭐
되게 더러워.
마네킹 설명해 주는 것 같은데.
아, 너무 더럽게 됐는데. 필터가 뿌였네. 아, 이게 형 폰인가? 아, 아닌데?
아니야.
네.
너, 야, 내가 해서 다 뿌옇진 않아. 근데 너 운동 그만해.
나는 운동이 재밌긴 한데.
거짓말 하지 마.
근데 팔이 안 커져요. 여기는 괜찮은데 팔이 안 커져.
아니야, 니 엄청 커졌어. 엄청 커졌어. 너 옛날에 비하면.
옛날에 비하면 안 되지. 옛날은
내가 어제 어쩌다가 너 그 18살인가?
네. 네.
처음 영상을 봤다?
어우.
와, 진짜 말랐더라.
나 진짜 말랐다.
우리 유닛 찍을까, 유닛?
아, 맞다.
찍을까?
오, 형 대박. 찍어야겠다. 형 일로 와. 여기서 찍자.
신발만 신고 기다려.
대야. 10초 10초. 대야. 10초 10초. 여기 자체 모자이크 해드릴게요.
땡.
Hey, you're so 아름다워. Hey, you're so 아름다워. Come here.
영구 안무팀 미리 콜 좀 줘. 팀 미리 콜 좀 줘. 네.
어제지? 우리.
얘야야.
어머 어머.
얘야야.
어머 어머.
정상작동. 정상작동.
천둥치네.
정상작동. 정상작동.
배 많이 고픈가 보다.
책 하나 가져와봐. 난 원래 독서를 좋아하지.
웃는다. 웃어. 비웃어. 아, 난 좋아. 이거 인도.
아유, 손이 없어 발이 없어 형. 예.
아니 간 김에.
예, 들어오세요. 예, 들어오세요. 교수님, 논문 수정본 가져왔습니다.
간 김에.
그니까.
그니까.
그래, 이번에 좀 열심히 해왔나?
아니, 간 김에 들고 왔으면 됐잖아.
예, 예, 교수님.
간 김에 들고 왔으면 됐잖아. 손도 있고 발도 있긴 하지만 간 김에 손도 있고 발도 있긴 하지만 간 김에.
게다가 여기도 에이, 마음에 안 들어.
진짜 마음에 안 든다.
야, 에빈이가 부르는데 안 올 거야? 야, 왜?
아, 이미 감자 한 입.
얘야 왜 책상 밑에 숨어 있어? 얘야 왜 책상 밑에 숨어 있어?
야, 진짜 오늘 브이라이브 안 하려 했단 말이에요. 큰일이 났어요.
큰일이 났어. 뉴스를 잘 봐.
지금 제가 에어팟 케이스가 사라졌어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안에 있긴 해요. 근데 어디 있는지, 그러니까 범인은 이 안에 있어요. 근데 누군지 잘 모르겠어서 제가 일단 한번 <laughs> 내가 범인인가?
100% 차에 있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.
차에 없을 거예요. 왜냐면 내가 끼고 왔나?
그럼 차에 말고 차인가요?
충분히 재밌었다. 이제 좀 돌려주겠어?
재밌었지?
어.
약간 좀 그 소재가 되었지.
그치.
그 어딨냐면
60초에 공개하지 마.
내일 말할게.
오케이 오케이. 아, 내일이면 안 돼. 저거 배터리가 내일이면 안 돼.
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
형 차에 있나?
없이 못 살아 정말.
형 차에 있어요?
웅이 형.
난 뭐지? 차 갔다 올 거예요?
잘했지? 응. 내가 대휘가 어딨냐고 물어보길래 내일 말해줄게.
빨리 돌려줘.
진짜 미안한데.
형 맞지 근데?
아, 근데
그것만 말해줘. 그것만 말해주면 내가 오늘 안 줘도 돼. 그 내일 줘도 돼.
어, 진짜?
응, 형인 것만 말해줘.
그러면 안 줘도 된다고?
아니 오늘 안 줘도 돼. 내일 줘도 돼.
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 진짜 아무것도 몰라.
아니 그럼 가만히 내 가방에 있던 게 갑자기 사라져?
우진이 몰라요.
난 몰라, 정말 몰라요.
우진이 몰라요.
아, 이어폰의 행방불명.
기대됩니까?
완전 기대됩니다.
기대됩니까?
네! 네!
그러면 연말이니까
대휘가 오늘 비타민 안 준 게 너무 서운했다.
그렇게 서운했냐? 집 가서 줄게.
그랬냐? 누구냐?
몰라, 누구야?
형이잖아.
아, 나? 대휘가 아까 밥 먹고 비타민 달라고 했는데 비싸다고.
형 맞지? 형이야. 아니, 아 정말, 아 정말.
왜? 왜? 왜?
이거 생방이에요.
아, 진짜
아니 이게 비싼 게 아니라 비싼 게 아니라 제가 비타민을
비싸다고 줬어요, 비타민. 하나만 달라고 그랬는데. 지금 약간 다큐멘터리 찍고 있는 것 같은데. 그는 자기가
뉴욕에 온 줄 알고 있습니다. 뒤돌아서면 인천 앞바다인데 말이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카페에 간 팀은 어떻게 됐을까요? 여러분 대휘 있어요. 대휘. <laughs> 대휘 밖에서 닭꼬치 먹고 있어서 닭꼬치 뺏어왔어요. 아, 나와도 돼? 나와도 돼?
이건 잭디가 아닌 거잖아.
나 그냥 참. 나 그냥.
형 뭐해? 이거 뭐야?
어?
불닭이야?
심심해서 갑자기 먹는 비빔면.
맛있게 드세요. 얍. 찍어달라고 나.
너 내가 아까부터 계속 찍으려고 했는데 내 말 안 듣다가.
난 이걸 보는 걸 찍어달라 했지. 찍어줘.
그거 얼굴이 안 나오잖아 너. 아니야, 이거는 완전 얼굴이 안 나와. 지금 살짝 오른쪽으로 봐봐. 오른쪽으로 보라고. 오른쪽으로 고개만. 오른쪽으로 고개만. 고개만 그 왼쪽이잖아. 고개만 그 왼쪽이잖아. 살짝 같이 카메라를 봐야지. 뭐야, 카메라 왜 들고 있는 거야? 아니 그 카메라 말고 카메라를 보라고.
지금까지 우리는 캔들즈 였습니다. 안녕.
Good night today. Bye bye.